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과 미국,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사랑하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베스트셀러, 목요일에 '살인 클럽'이라고 하는 원작 소설을 읽고 계시죠? 이번에는 이 소설이 영화관, 스크린으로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평화로운 실버타운 매주 한번 퍼즐룸에 모이는 네명의 친구들이 있어요 그들은 스스로를 목요일 4일 충럽이라고 부른다죠 전직 비밀 정보요원, 은퇴한 간호사 정신과 의사, 노동 운인가 이들 모두 나이는 많아도 호기심과 열정만은 젊은 사람들을 못지 않죠 어느 날 평화로운 마을에 실제 살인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그들과 가까운 사람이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주 남장 그리고 미스테리한 사건의 실체, 경찰 보다 한발 앞선 그들의 추리가 팍! 생각 있게 시작이 되는데요. 이 영화에는 헬렌 다른 피어스 브로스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배우예요. 벤 킹슬리, 실리아 임뉴와 같은 초보와 배우준이 총출동한다고 하는데요. 2025년 최고의 범죄 코미디가 될것 같아요. 목요일 살인 클럽 8월 22일 일부 극장에서 개봉될 예정이고요. 8월 28일 넷플릭스 어, 스트리밍 공개 예정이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 꼭 보러 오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ow exciting.